안녕하세요, 머슴입니다. 자, 오늘은 제 아들하고 와이프하고 그래도 여름 휴가하면 뭐니뭐니 해도 바다 아니겠습니까? 바다에 나왔는데요. 여기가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남애항 전망대 옆에 스노클링 포인트가 있어요. 그쪽으로 지금 나와 있는데 기가 막히죠. 여기 오시는 분들은 일단 주차를 좀 걱정을 많이 하실 텐데, 주차는 요 바다를 등지고 여기 보시면 스킨스쿠버 교육센터 있어요. 요 앞쪽이 다 주차장입니다. 저기까지. 근데 여기가 만차다 그러면 이제 주차할 곳을 좀 찾아야 돼요. 우리 아들하고 와이프하고 실컷 노는 장면을 좀 찍어보려고 하거든요. 저기 보이세요? 형광색 모자하고 자리 세팅은 다 해놨으니까 저도 이제 물속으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지금 옆에 계신 분이 직접 잡으신 건데 진짜 커요. 한번 만져봐도 돼요?
네네.
제 손바닥보다, 와, 이야, 요런 것도 잡는 재미도 있겠는데요. 요거 어디쯤에서 잡으신 거예요?
저기 조금 튀어나온 돌 뒤에.
저기요?
네.
저기까지 가셨다고요?
네.
그냥 우리는 사 먹는 걸로 일단 엄마한테 가보자. 왜 나왔어?
아, 이거를 이렇게 하는 거.
수경 가지러 왔어? 아빠 가져갈게. 아빠랑 같이 내려갈 거야? 응. 알겠어. 시원합니까? 아, 저기 바다에 둥둥 떠 있는 걸 좋아해.
난 둥둥 떠 있는 거 좋아. 아무것도 안 하고 둥둥 떠 있는 거 좋아해.
더워 죽겠는데 아주. 그래도 날씨가 그렇게 햇볕이 쨍쨍하진 않아서.
물이 다 찼어, 수경에.
이게 수경이 물이 다 들어와요. 얼굴보다 작죠? 그래도 물속 한번 보여드릴게요.
엄청 들어오지?
죽을 것 같은데?
그치? 숨 막힐 것 같지? 나 숨 막히는 줄 알았어.
아빠, 엄마 밀고 있어.
와, 대박.
입에 안 맞더라고요.
멍게도 있네요. 와, 이거 몇 미터 잠수하면 나와요?
1, 4, 5m?
4, 5m를 그냥 잠수해요?
네.
오, 와, 이거면은 진짜, 예, 진짜 큰데, 여기는?
얘는 진짜, 이건 진짜
두 분은 커플이에요?
부부예요.
아, 부부예요?
네.
되게 젊어 보이시는데?
<laughs>
나이가 32?
저 35이에요.
되게 동안이시구나. 원래 이쪽 지역에 계시는 거예요? 아니면은 어디?
아니요, 저희 서울에 썼어요.
어떻게 알고 왔어요, 여기?
여기 카페 왔다가 봤어요. 고래 카페 보고.
아, 저는 여기 양양에 있거든요. 아, 양양에 있어요, 지금.
아, 진짜요? 아,
그래서 저는 여기 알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사람들이 되게 많아져가지고,
얼마 전에 그 유튜버 잠찌부부라고 그분이 왔다 간 걸 봤거든요.
봤어요.
사람들이 많이 봐가지고 오지 않았나.
그런 것 같아요. 갑자기 많아졌어요. 예. 혹시 두 분도 그러면은 이렇게 스파 찾아다니고.
물놀이를 좋아해.
와이프는 그 프리다이빙 배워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 거고, 네.
아, 진짜요?
저는 그냥 따라다니는 거예요.
아,
얘는 너무 귀엽다.
그건 놔주죠.
네. 너무 귀엽다, 얘는.
내년에 와서 따드시죠. <laughs>
아까 엄청 큰 것도 있던데.
아, 그래요? 와, 신기하다, 진짜. 이거 장비, 이거 하나로만 4, 5m 잠수한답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어? 영상도 찍으시네요.
네, 찍었어요.
그냥 소장용이요?
네.
오리발하고 이것만 있으면 이만큼 딸 수 있습니다. 자, 다들 도전하세요. <laughs>
고성 쪽에 그 가리비를 싸게 파는 집이 있는데 백도수산이라고 술이나 뭐 음료 같은 거는 사가지고 가면 약간
예, 예. 예, 예. 아,
술도 안 팔고.
야외석이어가지고 에어컨은 없는데 그래도 가볼 만하다. 22,000원이고 수 4,000원이네.
분위기는 어때요? 이렇게 돼 있구나.
여기 야장으로 돼 있고 저희가 치즈를 사갖고 갔어요.
아.
술하고 이렇게.
어휴, 눈에 물 들어갔어. 형아가 이거 잡아왔다. 또 잡았어. 봐봐. 아까 보고 싶다 그랬지? 성게. 도겸이 성게 알아? 성게, 이거 성게.
신기 알아?
이거 저기서 봤잖아, 도겸아. 테레비 그 지구 그거 그 우와. 고기들이 막 잡아먹은 거 봤지? 성게. 살짝 만져봐도 돼. 너무 세게 만지면 찔려.
찔려.
살짝 만져봐.
살짝만. 와.
<laughs>
아니, 뭘.
저희 둘이 먹기는 많아가지고.
많아요. 많고 저희 지금 서울 갈지 안 갈지 몰라가지고 가게 되면 이거 다 풀어들고 가야 돼요.
아, 그래요?
네.
아니면 민박을 잡아서 구워 먹고 갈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네, 고민 중이라서.
아유, 그게 낫죠. 민박 잡아서 구워 드시는 게. 아니, 그렇게 많이 주지 마시고. 봉투 가져와. 뭐 하는 거야? 빨리 가져와야지. <laughs> 그 가만히 서 있으면 뭐해.
조금만 있으면 되잖아.
<laughs> 아니, 그렇게 많이 주지 마시고. 빨리 가져와. <laughs> 야, 너무 많이 주시잖아.
이거 탕 끓여 먹으면 맛있을걸요?
<laughs> 다 비워버렸네.
뛰어버렸지.
네, 탕 끓여 드시면 맛있을걸요?
아우, 감사합니다.
여기 사시니까 더 잘하시겠네요.
아, 네네네. 와, 이거 이따가 내가 바닷물 받아올게. 받아올게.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옆에 프리다이빙 선수 부부께서 귀한 섭을 주셨기 때문에 제가 라면을 이렇게 대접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게 드세요.
<laughs>
아, 이거 5m 잠수에서 따는 건데, 야, 이 귀한 거.
자전거 타는 모양, 자전거. 그리고 이렇게 앞으로 나가야지. 이렇게 가는 방향으로 이렇게. 그래야 되지.
저기 누가 빨리 가는.
지상 낙원이 따로 없습니다. 이 둘은 지치질 않는군요. 원래 아쿠아 슈즈를 잘 안 신는 발이 너무 아파요. 그래서 슬리퍼 신고 있는데 이거 신으니까 발이 자꾸 떠요. 와, 아들하고 와이프는 체력이 좋습니다. 아, 근데 물 온도도 상당히 따뜻하고 제가 봤을 때 하루 종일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오늘 마침 이렇게 좀 햇볕이 쨍쨍하지 않은 날이라 오히려 놀기에는 더 좋죠. 예. 얘들아, 빨리 나와. 주변에 봐봐. 주변에 이제 사람들 없잖아. 얘들아.
안 나올 거야. 안 나올 거야.
무슨 방법을 써서 나오게 해야 될까요? 마땅히 좋은 방법이 떠오르지 않으니까 좀만 더 기다려 볼게요. 아, 물 진짜 깨끗하죠. 아, 여기 오실 분들은 아쿠아 슈즈는 일단 필수입니다. 슈즈 없으신 분들 수영하시다가 발장구 치시다가 이제 한 번씩 긁히거든요. 제가 그렇게 해서 좀 많이 긁혔어요. 아, 여기 진짜 정말 여기 최고. 나이스. 안녕히 가세요.
재밌게 놀다 가세요.
<laughs> 안녕히 가세요. 섬 너무 고마워요. 잘 먹을게요.
맛있게 드세요.
<laughs> 네.
라면 잘 먹었습니다.
행복한 부부생활 화이팅! 네. <laughs> 월요일날 출근을 해야 되는데 오늘 민박집에서 하루 더 자고 내일 새벽에 바로 서울로 출발해서 바로 출근을. 와, 결국 5시 50분까지 아주 잘 놀고 잘 치우고 잘 정리하고 돌아왔습니다. 아들이 또 이렇게 재밌게 노는 모습을 보니까 상당히 기분이 좋네요. 거기 그 바다 수온도 따뜻하고 그 어린 아이들도 이게 구명조끼 입고 물 위에 이렇게 떠 있는 것만 좀 되면 정말 재밌게 놀 수 있는 곳이거든요. 한번 기회가 되신다면 진짜 이 머슴이 적극 추천드리는 그런 곳입니다. 남애항 전망대 찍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전망대를 기준으로 왼쪽에 있는 곳이 오늘 저희가 놀았던 그곳입니다. 자, 이제 정리하고 샤워하고 해야 하기 때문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용감한 머슴의 다음 이야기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사드리고 물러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